와, 버스.
아직 입장 못하신 관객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입장해주세요. 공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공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유튜브에서 공연 오 분 전입니다.
오늘 왜 기자님이 아니에요? 실시간에? 와, 여기는 공식 팬카페. 어, 어, 붙여놨구나. 참 좋은 사람. 버스도 있던데요? 응? 버스.
네, 래핑 버스 있어요.
참 좋은 사람. 아, 늦었어요. 손태진. 우리 기자님하고 같은 손씨예요.
아, 어, 손씨예요?
한 집안이에요, 손씨.
아, 맞아. 그때 그랬다.
우리 집안 사람이네. 우리 집안 사람이에요, 손태진 씨.
잠깐만요. 밀지 마세요.
어머, 어떻게 할 수 없지. 키가 좀 게 왼수지.
아주머니 거기 봉 좀 약간 내리실래요? 너무 흔들리는데.
김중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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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중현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아, 네.
오늘 또 몬차로 오셨어요?
아, 예, 영스타 미디어입니다.
네.
이렇게
아우, 저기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있어요.
아, 네. 이렇게 뭐 손태진 씨 찐팬이시다면서요?
아, 당연하죠.
아, 어떻게 어떻게 만나셨어요?
대세가 팬덤 싱어 때부터 우리 팬이었어요.
아, 경연 때?
네.
아, 그러시구나.
팬덤 싱어 일 회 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손태진 씨가 뭐 모든 게 다 잘 알고 뭐야 멋있고 뭐 노래도 잘하시고 그러는데 그, 거기서 제일 뭐야 좋은 점이라든가, 아?
네.
아니면 또 하고 싶은 말이라든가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니면 첫째로 그냥 예, 어, 손태진 씨를 처음 만났을 때 그 매력적인 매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처음에 팬덤싱 할 때는 점잖하고
네. 아.
점잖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점잖한 것보다는 더 발랄하고 그 트롯에 딱 맞는 그런 모습으로 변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춤도 정말 일취월장 정말 잘 추셔요.
음.
그래서 매력이 완전 만점입니다. 그래서 한번 출구가 없어요. 빠지면 빠져나갈 출구가 없으니까 우리는 오랫동안 태진이 응원하면서 예, 볼 거예요. 네, 한마디 해봐.
그, 그리고 어, 손태진 씨 노래 중에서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?
네. 좋아하는 노래 많죠. 너무 많이 좋아하는데 요번에 새로 그 저기 받았던 곡, 그 참 좋은 사람, 그 사람이 정말 좋아요, 그 노래가.
어, 거기서 꽃, 그 중에서 아,
그러니까 태진님하고 딱 맞는 노래죠.
예, 손태진 씨하고, 어, 손- 손태진 씨에게 하고 싶은 말 있다면.
하고 싶은 말이요. 뭐 끝까지 응원한다고 얘기하고 싶고요. 건강 챙기면서 늘 지금만큼만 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 가져봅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옆, 옆에 분 혹시 하실 말씀 계세요?
끝까지 항상 태진님 영원히 응원할 거예요.
아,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어이, 감사합니다.
태진님 화이팅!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아, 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, 네. 번창, 번창, 늘 번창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
영스타 화이팅!
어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화이팅! 네, 고맙습니다.